안녕하세요 여러분, 두리서입니다. 오늘은 시골집 한 채 갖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퇴직자나 예비 퇴직자를 상대로 만든 영상이니 젊으신 분들은 혹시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젊은 분들은 안 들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골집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시골집이 우리에게 주는 영향 그리고 이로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시골집을 사면은 그거 돈 되냐, 나중에 팔 수 있냐, 그거 가지고 그거 사서 어떻게 쓰려고 그러냐 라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그렇지만 안 가본 사람들은 그 진가를 모르는 거고 안 써본 사람은 그게 이로움을 알 수가 없는 거죠. 거기에 진짜로 가보셔서 그곳에서 생활하시는 분들만 그 가치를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안 가보고 좋니 나쁘니 하고 평가하는 것은, 경험해보고 보지 않고 좋다 나쁘다 얘기하는 것은 네, 다른 사람들한테 좋은 영향을 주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퇴직을 하면 할 일이 없습니다. 열심히 일한 여러분들 퇴직하고 나면 어떻게 놀아야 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함께 놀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고 뜻이 맞는 사람도 없어요. 나이가 먹어서 퇴직을 하게 되면 그 뜻 맞추기도 쉽지가 않죠. 오랫동안 살아온 그 사람들의 삶의 과거가 있기 때문에 그 과거를 무시하고 함께 맞춘다는 게 쉽지가 않은, 않은 일입니다. 그리고 열심히 일만 하신 분들은 노는 방법을 잘 모르세요. 수십 년간 열심히 일해서 육십이 넘어서 퇴직을 했는데 어떻게 놀아야 되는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열심히 일하는 방법은 알았지만 노는 방법을 배워본 적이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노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제도도 없어요. 잘 노는 방법도 저는 배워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그러면 저도 직장 생활을 수십 년간 하다가 어느 순간 퇴직을 했는데 그 퇴직하는 시간, 퇴직을 해서 그 많은 시간을 어떻게 써야 될지 제가 알지를 못했어요. 물론 저는 현명하게 잘 살고 살았다고 생각을 하지만 막상 잘 놀려고 하니까 어떻게 노는 것이 잘 노는 것인지 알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한 삼 개월 동안 많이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시간이 없던 사람이 시간이 많아지게 되면 무기력증이 생길 수도 있고 우울증이 생길 수도 있고, 그리고 집에서는 얼마나 많은 잔소리를 하겠습니까? 어느 날 갑자기 돈을 벌어오던 사람이 돈을 못 벌어오고 집에만 앉아있게 되면 집에서 잔소리를 하기 시작하는 거죠. 돈 벌어와라. 뭐하냐. 나가서 놀아라. 그런데 돈도 못 벌어오고 나가서 노는 방법도 몰라요. 그런 아빠들이 얼마나 집에서 힘들까요? 자, 집에서 그런 아빠들의 심정을 한번 생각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다고 사업 자금이 많은 것도 아니에요. 퇴직금을 받아서 자녀들의 결혼 준비 시키느라고 돈이 한 푼도 안 남았습니다. 그게 우리 일반 가정들의 현실이죠. 그런다고 사업 자금이 있다고 한들 사업을 할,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 사업을 시작하는 것도 안 된다고 저는 보는 거죠. 사업 시작할 엄두를 안 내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퇴직을 하고 나서 어, 할 일이 없으니까 사업에 손을 대게 되고, 경험이 없으니까 또 망하게 되고 악순환이 연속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퇴직하면 시골집 한 채를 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시골집 한 채면 만사가 해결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방금 그런 퇴직하고 나서 할 일이 없어서 어떻게 놀아야 될지 모르는 퇴직자분들 아니면 예비 퇴직자분들한테 저는 시골집 한 채를 추천을 합니다. 자, 싸고 저렴한 집을 한 시간 이내에 있는 거리에 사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집을 하루아침에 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퇴직하기 오 년 전부터 저는 이런 집을 물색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지만 제가 원하는 마을에 원하는 곳에 적당한 가격대에 내가 가지고 있는 돈으로 살 수 있는 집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런 집을 살 때는 낡고 관리가 안 된 집을 사셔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싸게 살 수 있을 것 아닙니까? 집이 좋고 튼튼한데 어떻게 싸게 살 수가 있어요? 그런다고 시골집에다가 몇 억씩 놓고 사는 것은 조금 비추입니다. 최소 일억 이하, 일억 이하짜리로 사셔야지만, 네, 더 좋, 더 좋은 방법은 오천 이하짜리로 사셔야지만, 네, 나중에 털고 나오기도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다만 낡고 관리가 안 된 집을 사시되 뼈대가 튼튼한 집을 사시고요. 그리고 손품 발품으로 마을, 마당에 꼭 텃밭을 만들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직접 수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주기적으로 왕래하면서 내가 직접 내 손으로 집을 수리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날 때마다 그 집을 가야 하기 때문에 너무 먼 곳에 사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한 시간 이내의 거리, 더 가까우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날 때마다 내가 어디 가서 놀지라고 고민할 필요 없이 시간이 있으면 그 시골집에 가시는 거죠. 그래서 주변에 돌이 많이 있으면 돌담을 쌓는다거나 마당에 잔디를 심는다거나 아니면 해철마다 주기적으로 나무를 심는다거나 과실수를 심는다거나 그리고 허름한 곳이 있으면 페인트로 깨끗이 칠한다거나 내가 손볼 수 있는 모든 것은 그 집에다 정성을 주는 거죠. 그러면 아무리 허름한 집이라 할지라도 사람이 정성이 가면은 변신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얼마나 멋지겠습니까? 내가 정성 들여서 꾸민 집이 얼마나 보람되겠습니까? 자, 그리고 내 손으로 할 수 있는 건 최대한 내 손으로 하고 전문 시공은 전문가에게 의뢰하는 것이 좋습니다. 즉 예를 들어서 도배나 장판, 싱크대, 몰딩 같은 경우에는 전문가에 의뢰하시고 그리고 혹시라도 샤시가 안 좋으면 샤시 같은 경우에도 전문가한테 의뢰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집이 다 수리가 이제 끝났으면 텃밭도 정성스럽게 가꿔야죠. 자, 텃밭 혹시 집에 텃밭이 없다 그러면 텃밭을 만들면 되는데요. 이 텃밭은 주변에 있는 흙을 황토 같은 좋은 흙을 사다가 마당에다 넣어준 다음에 벽돌로 테두리를 둘러 씌워주면 예쁜 텃밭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일 톤짜리 흙 해봤자 한 십오, 십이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밖에 안 하니까 얼마든지 하나 만들 수 있고요. 거기에다가 신선한 야채, 그리고 야채를 만들어서 자녀들에게 유기농식품을 제공할 수도 있고 어, 직접 어, 퇴직하신 분들이 가서 먹을 수도 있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면 건강도 관리가 되고 어, 매일 할 일이 있어서 기분도 좋고 그리고 일을 해서 육체적으로 안정도 되고, 자, 정서적으로도 좋고 육체적으로도 안정이 되고 모든 면에서 만족도가 향상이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은 또 이런 말씀 하실 건가요? 내가 사무실에서 일만 해봤지 밖에 나가서 현장에서 노가다 일은 안 해봐서 내가 이런 것을 못한다 라고 하시면 저는 할 말이 없어요. 그렇지만 나이 먹고 나서 우리가 집안에 가만히 앉아 있는 것보다 이와 같이 시골집에 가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꾸미면서 살아보는 이런 보람 한번 느껴보시는 것도 삶에 아주 큰 어, 중요한 좋은 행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이와 같이 잘 완성이 됐으면 시골집에서 일 년에 한두 번씩 집안 모임을 하는 겁니다. 만약에 집안 모임을 하는데 우리 집에서 한다 그러면 얼마나 부담이 됩니까? 그 집에 있는 주부들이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겠어요. 그 많은 손님을 치료해야 한다는 그 스트레스가 만만치가 않죠. 그러다 보면은 자꾸 싸움도 일어나게 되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와 같이 시골집이 있으면 그곳에서 한두 번씩 집안, 모, 집안 모임을 하고, 그리고 음식도 한 사람이 만드는 게 아니라 각자 음식을 한 개씩 준비만 해갖고 와서 거기에서 펼쳐놓고 같이 나눠 먹는 거죠. 그러면 준비해오는 사람도 부담이 없고 멀리서 오시는 분도 기분이 좋고 아이들은 아이들대로 마음대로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좋고 정말 좋은 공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아파트에서만 사는 사람들은 마음대로 뛰어놀 수가 없어요. 일 층을 제외한 모든 층은 뛸 수가 없죠. 그래서 자꾸 이웃집 간의 층간 소음으로 인해서 분쟁도 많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마당이 넓은 이런 시골집에 가서 손자, 손녀들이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것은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자, 제가 그래서 더더욱 시골집을 추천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요즘은 매일 집에서 핸드폰하고 게임에만 관심이 가지고 있는데 놀 거리가 있으면, 시골에서 뛰어놀 거리가 있으면 핸드폰을 안 보게 되는 거죠. 게임을 안 하게 되는 거죠. 다만 아파트에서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없으니까 핸드폰에 관심이 가는 거고 게임에 관심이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무리, 아무리 부모님들이 하지 마라라고 절제를 한다고 한들 아이들이 하고 싶으면 어떻게든 하죠. 그죠? 그래서 손자, 손녀들이 뛰어놀 수 있는 아주 좋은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이 시골집이라고 저는 주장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배추를 심어서 김장김치 가족 모두를 가족 모두가 함께 모여서 만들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저도 이번에 처음으로 김장김치를 가서 만들어 왔는데 거기 가서 할 때는 정말 힘들었습니다. 물론 어, 준비하는 사람이 많지 않아서 힘들 수도 있겠지만 또 처음이라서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제가 혼자 가서 준비하는 게 아니라 집안 식구들이 다 와서 집안 모임도 하는 겸 김장김치도 하는 겸 김장김치도 갖고 가는 겸 한다 그러면 정말 행복하지 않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좋은 기회, 같이 가족끼리 어울려서 노는 시간들이 얼마나 행복한지 그 중요성은 다 잘 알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틀에 박힌 공간에서 창조적 상상을 할 수 없다라는 것은 요즘 많은 사람들이 주장을 하고 있고 저 생각 또한 그렇습니다. 똑같은 공간 안에서 아파트 이십오 평, 아파트 삼십오 평 정해진 공간에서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살다 보니까 네, 다른 생각을 할 수 있는 거리가 없는 거죠. 그렇죠. 천장 높이도 똑같죠. 모든 집들이 사각형 박스죠. 그리고 구조도 거의 비슷하죠. 그러니까 이런 공간 안에서 아이들이 새로운, 물론 공부는 열심히 해서 어떤 특정한 지식까지는 도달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새로운 창조적 생사, 생각을 할 수 없다라는 거죠. 요즘의 대세가 창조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만이 나중에 큰 부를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틀에 박힌, 틀에 박힌 공간에서 공부만 해서 가진 생각 가지고는 창조적 생각을 할 수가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는 마당 공간의 이로움에 대해서 굉장히 크게 생각하는 사람이고요. 외국 같은 경우로만 보더라도 많은 스타트업 기업들, 많은 부자들이 어, 차고지에서 사업을 시작해서 일이 시작이 되죠. 그렇지만 아파트에 차고지가 어디 있습니까? 그렇지만 시골 마당 같은 경우에서는 충분히 그런 공간이 가능하죠. 창고들이 다 어지간하면 있으니까 말이에요. 그리고 몇 년을 살다가 좋은 가격에 파는 거예요. 자, 행복하다, 행복하게 살다가 좋은 수익으로 팔면은 얼마나 좋은 기쁨입니까? 이보다 더 좋은 재테크, 이보다 더 좋은 수익이 어디 있겠습니까? 수익이 많지 않더라도 내가 행복하게 살다가 좋은 가격에 팔면은 정말 뿌듯한 거죠. 이보다 더 좋은 재테크는 저는 없다고 생각하는 거고요. 그리고 몇 년간 그 집을 살면서 꾸며보고 시골집의 단점, 장점을 알았으니까 그 단점을 극복해서 어, 또 다른 시골집을 살 수 있는 노하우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오천만 원, 삼천만 원에 사서 제가 오천만 원에 팔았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 오천만 원을 가지고 또 다른 시골집을 찾는데 오천만 원을 다 투자하지 말고 한 사천 정도만 투자를 하는 거죠. 그래서 낡고 허름한 집을 사천만 원에 사서 그것을 예전에 내가 한번 해본 경험이 있으니까 그 노하우를 살려서 다른 방식으로 예쁘게 그 집을 또 꾸미는 거죠. 그렇게 또 행복하게 살다가 또 다시 팔면 되고, 그리고 사천만 원으로 집을 사고 천만 원의 돈이 남았으면 그 천만 원을 가지고 내가 다른 곳, 좋은 곳에 여행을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나의 발전을, 발전을 위해서 좋은 곳에 또 강의를 들으러 갈 수도 있고, 얼마든지 나이는 먹었지만 퇴직은 했지만 내가 새롭게 나를 변신할 수 있는 기회는 얼마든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시골집을 한 채 갖기 운동을 추천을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것은 물론 저 개인적인 생각도 있지만요. 저도 이런 생각이 형성되기까지 이런 책들을 읽음으로 인해서 이런 생각이 완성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추천하는 책이 도시는 무엇으로 사는가 라는 유현준 작가님의 책이에요. 자, 이 책을 읽어보시면 어, 이 안에 왜 우리가 도시에서 살면서 어, 갖지 못하는 이로움들, 갖지 못하는 해로움들, 그리고 시골집에 살면서 좋은 공간들, 단독주택이 좋은 이유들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같은 작가의 책인데 어디서 살 것인가 라는 책이 있습니다. 저는 이 두 책을 정말 유용하게 읽었고, 그리고 아파트에서 삶으로서 좋은 점도 있지만 나쁜 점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또 한 권의 책은 공간혁명이라는 책이에요. 행복한 삶을 위한 공간심리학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세라 윌리엄스 골드헤이건이라는 사람이 지었어요. 그래서 이 책을 읽어보시면 우리가 어떤 공간에서 살아야 되는지, 왜 자연 친화적인 환경 속에서 우리가 살아야 되는지, 그리고 창조란 어디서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잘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이 책 꼭 읽어보시고요. 이 책을 읽으시면 어쩌면 시골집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실지도 모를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아, 시골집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삶이 얼마나 더 풍족해질 수 있는지에 대한 얘기를 하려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자고로 퇴직하시는 분들, 할 일 없어서 힘들어하시는 분들, 어, 그렇게 시간을 그냥 집에서 소파 위에 앉아서 보내지 마시고 오늘 제 이 강의를 들으시고 현명한 선택을 하셔서 부디 여러분의 삶에 풍요로워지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리서였습니다.